misodream 클리닉 원장 유장석입니다. 화상 흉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뜻하지 않는 사고로 인한 흉터의 가장 대표적인 경우가 화상 흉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화상 흉터는 화상을 통하여 피부 조직이 손상을 받고 또한 이의 비정상적인 치유 과정을 통해서 발생한 흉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화상은 열상, 전기, 접촉, 화학적 자극 등 여러 가지에 의해서 발생할 수 있으며 또한 그 깊이에 따라서 1도 화상, 2도 화상, 3도 화상으로 분류됩니다. 화상이 깊고 광범위한 3도 화상 같은 경우는 화상 자체의 치유도 어려울 뿐더러 화상 흉터의 치료도 매우 어렵습니다. 하지만 3도 화상이 아닌 경우 적절한 화상 치료와 재생치료를 통하여 화상의 치료도 잘 될 수 있으며 또한 화상의 흉터 또한 최소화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화상은 초기 대처법이 아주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1도 화상 같은 경우 즉각적인 찬 물을 통해서 열을 빼앗아 치료가 가능하며 또한 그 이상의 화상에서도 즉각적인 응급조치와 가까운 병원을 즉시 방문하여서 그 흉터라든가 부작용을 최소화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화상 흉터의 치료로는 fractional 레이저, 플로라셀 레이저, MTS, 또한 재생관리 등 다양한 치료가 있으니 가까운 병원을 방문하셔서 치료를 하시면 되겠습니다.